우리 오늘 연속함수에 대한 이론 좀 한번 짚고 넘어갑시다. 음. 아, 내가 아프다니까 다 나가서, 나가서 서서 듣는구만. 어? 아, 나 좀 잘 도와달라고. 졸지 말고. 응? 잘 봅시다. 우리 연속에 대해서 한 번만 다시 좀 보고 갈게. 딴 게 아니라 우리가 저번 시간엔 뭘 했냐면 x는 a라는 한 점에서, 다시 x는 a에서 함수 에프엑스가 연속이다 라는 거에 대해서 했단 말이야. 한 점에서, 한 점. x는 a라는 한 점에서 연속일 때의 정의를 배웠단 말이지. 그게 어떻게 된다고? 선생님이 바로 쓸게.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 극한값하고 함수값이 같으면 된다. 이때 극한값은 또 극한값 정의에서 좌극한, 우극한이 같다를 또 비교해야 되는 거고. 근데 우리는 이제 뭐 하고 싶냐면 x는 a라는 한 점에서 연속이 아니라 뭘 하고 싶냐면 에프엑스가 연속함수가 되고 싶은 거야. 연속함수. 연속함수는 정의가 뭘까? 연속함수. 연속함수는 정의가 뭐냐면 모든 점에서 연속이란 뜻이야. 얘는 모든 점에서 연속이란 뜻이라고. 그럼 내가 연속함수인지 아닌지를 보려면 모든 점에서 이걸 확인해 봐야 돼. 가능한 일이니? 모든 점에서 확인하는 거 불가능한 일이라고. 연속함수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건 우리한테 있어서 불가능한 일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대표적인 연속함수들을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고. 그래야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야. 대표적인 연속함수들. 첫 번째 대표적인 연속함수, 연속함수 뭐가 있지? 첫 번째 대표적인 연속함수. 우리가 애초에 이거밖에 안 다뤄. 다항함수, 연속함수야. 다항함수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함수라고. 그래서 우리가 수투에서 다항함수만 배우는 거야. 또 하나, 유리함수. 근데 우리는 어떤 유리함수만 보냐면, 유리함수 분수로 표현된 함수라는 건데, 우리는 어떤 유리함수만 보냐면 다항함수분의 다항, 다항식분의 다항식만 본다. 이렇게 표현할게. 음. 다항식분의 다항식꼴의 유리함수만 봐. 음. 그럼 유리함수는 언제 연속함수가 되냐면 요것만 기억하면 돼. 유리함수는 분모가 영이, 영이 아니기만 하면 돼. 분모가 영이 아니면 무조건 연속이야. 그럼 거꾸로 얘기하면 무슨 말이야? 분모가 영일 때 불연속이라고. 분모가 영일 때 문제가 생긴다고. 음. 다음 세 번째, 마지막이야 이게. 이게 다라고. 무리함수야, 무리함수.
무리함수. 근데 무리함수도 우리 어떤 것만 보냐면 루트 안에 다항함수가 있는 꼴만 봐. 다항함수가 있는 꼴만 본다고. 그럼 무리함수는 언제 연속이냐? 애초에 무리함수가 정의되려면 루트 안에가 근호 안이 영 이상이어야 되는 거 맞니? 근호 안이, 이거 좀만 잘 쓰자. 근호 안이 영 이상이면 연속이야. 그러니까 사실 결국은 무슨 말을 하고 싶었던 거냐면 정의역, 정의역 내에서 다 연속이야. 유리함수 정의역이 분모가 영이 아닐 때, 무리함수 정의역이 근호 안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였거든. 그러니까 이거 기억해줘야 된다고. 대표적인 연속함수들. 다항함수, 유리함수, 무리함수 다 뭐라고? 정의역 내에서 연속이라고. 봐봐. 우리 아까 방금 좀 전에 풀었던 문제를 생각해봐. 에프엑스가 뭐 이렇게 써볼게. 안 써도 돼 이건. 음. 이렇게 되어 있는 문제를 풀었잖아. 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고 싶대. 실수 전체에서. 그럼 얘 지금 유리함수지. 유리함수는 분모가 영이 아니면 무조건 연속이야. 분모가 영이 아닐 때, x가 이가 아닐 때 무조건 연속이라. 이거 연속이야. 그럼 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언제만 확인하면 되는 거야? 분모가 영일 때만 확인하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문제에서 여기서 파생된 내용들이야. 다 기억을 해줘야 된다고. 그 다음 또 하나 더. 그래서 우리가 연속함수의 성질이 있었는데, 연속함수의 성질이 있었는데, 자, 첫 번째, 첫 번째. 아, 이거 이렇게 하지 말자. 여기 좀 정확하게 정리할게. 정확하게 정리합시다. 응. 여기다 나눠서 할게. 자, 연속함수의 성질이 있었어. 자, 만약에 x는 a에서, x는 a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지가 있어. 에프지가 있어. 자, 구분할 수 있어야 돼. 어. 하, 오늘은 그냥 수업할게 쭉. 에프지가 연속함수일 때가 있어. 음, 봅시다. 음, 이거 둘이 다르지. x는 a라는 한 점에서 연속이다라는 거랑 한 점에서만 연속인 걸 아는 거랑 에프지가 연속함수다. 전체에서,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때 둘 다, 둘 다 첫 번째로 상수 y는 k 곱하기 f, 상수 y는 k 곱하기 f도 연속이야.
얘 연속이고 얘도 연속이야. 정확히 얘기하면 선생님이 얘만 좀 정확하게 쓸게. 첫 번째만. x는 a에서 연속이고 얘는 연속함수가 되는 거고 실수배에도 연속함수 유지돼. 그 다음에 함수끼리 더하거나 빼도 더하거나 빼도 x는 a에서 연속이고 얘도 마찬가지로 함수끼리 더하거나 빼도 연속함수야. 연속함수야. 선생님 지금 나눠 쓰는 이유가 있어. 함수끼리 곱해도 곱해도 연속이고 연속함수 유지돼. 곱해도 돼. 네 번째로 나눠도 돼. 나눠도 g분의 f도 연속이야. 단 항상 나눌 때는 뭘 조심해야 돼? 얘가 영이 아니라는 보장이 있어야 돼. 영이 아닐 때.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얘도 y는 g분의 f 연속함수인데 얘가 영이 아닐 때만. 항상 우리 나눌 때는 영이 아니라는 말이 있어야 돼. 얘네 다 연속함수야. 음. 자, 얘는 x는 a라는 한 점에서 연속이고 얘는 연속함수가 유지된다는 거야. 내가 지금 일부러 나눠 쓴 이유가 있어. 여기선 되는데 여기선 안 되는 게 하나가 있어. 여기선 되는데 여기서 안 되는 거. 그게 다섯 번째. 뭐냐면 연속함수끼리는 합성해도 연속함수야. 음, 얘도 연속함수야. 당연히 거꾸로 합성해도 얘도 연속이야. 음. 근데 여기선 안 돼. 여기선 안 돼. 어. 한 점에서 연속일 때는 한 점에서 연속일 때는 이 경우에는 요거 하나만 써볼게. 에프지엑스가 x는 a라는 한 점에서 연속이다라고 보장할 수 없어. 보장할 수 없어. 왜일까? 왜일까? 지금 그냥 이런 거라고 생각해봐. 에프엑스가 F, 만약에 선생님 에프엑스가 x분의 일이다라고 이렇게 해볼게. x분의 일이다라고 해볼게. 그 다음에 지엑스는 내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이렇게 해볼게. 이렇게 해볼게. 그러면 에프엑스도 마찬가지고 지엑스도 마찬가지고 둘 다 x는 일에서 연속인 건 맞아. 그치? x는 일에서는 둘 다 연속이야. 얘 분모가 영만 아니면 연속이니까 얘도 연속이고 얘도 연속이야. 근데 내가 에프지엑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
에프지엑스는 어떻게 되니? 여기 에프엑스에 x 대신에 지엑스가 들어오는 거니까 이렇게 될 거거든. 엑스 마이너스 일 분의 일이 될 거라고. 이거 x는 일에서 연속이니? x는 일에서 불연속이지. 분모가 영이 되잖아. 음. 그러니까 내가 합성한다고 해서 연속이면 보장할 수 없어. 왜냐하면 이 점이 어긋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 점이 어긋날 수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연속함수끼리는 합성해도 연속인데 한 점에서 연속인 건 안 된다. 음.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 정리 하나만 하고 갈게. 요것만 좀 잘 들어줘. 여기까지는 다 그냥 우리 했던 거야. 지금 이거는 개념할 때 다 했던 내용이고, 이제 선생님이 실전에서 실전에서 쓰고 싶은 걸 하나를 알려주고 싶은 거거든. 요거를 기억하고 있으면 문제를 좀 편하게 풀 수 있을 거라. 자, 뭘 하고 싶냐면, 아, 연속함수끼리 뭔가를 하면 연속이 된다는 건 알겠어. 연속함수끼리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눠도 연속인 건 알겠다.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 하고 싶은 거야. 연속함수와 불연속함수의 관계를 보고 싶은 거야. 하나는 연속이고 하나는 불연속일 때를 보고 싶다고. 하나는 연속이고 하나는 불연속일 때. 자, 딱, 딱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되거든. 딱 세 가지. 자, 첫 번째. 연속함수랑, 연속함수랑 불연속함수랑 더하거나 빼면, 연속함수랑 불연속함수랑 더하거나 빼면 무조건 불연속함수가 나와. 연속함수랑 불연속함수랑 더하거나 빼면 무조건 불연속함수가 나와. 고민 없이 불연속함수가 나와. 자, 두 번째, 연속함수랑 불연속함수랑 곱해 볼 거야. 곱해 볼 거야. 그러면 여기서 둘 중에 하나만 나, 하나가 나와. 둘 중에 하나가 나와. 어, 선생님이 세 가지만 기억하나 그랬잖아. 요거 하나, 여기서 두 개. 자, 만약에, 만약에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해 볼게. 내가 지금 x는 a라는 한 곳에서, 한 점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랑 불연속인 함수 지엑스가 이렇게 있다고 쳐볼게. x는 a라는 한 점에서. 근데 만약에 이 연속인 함수를 내가 지금 에프엑스로 둘 거잖아. 얘를 에프엑스로 둘 거잖아. 만약에 연속인 함수가 x는 a에서 영이라면, 즉 에프에이가 영이야. 한글로 한 번만 써볼게. 연속인 함수가 연속인 함수의 함수값이 영이면, 연속인 함수의 함수값이 영이면 무조건 둘이 곱한 건 연속함수가 나와. 연속함수가 나와. 만약에 에프에이가 연속인 함수의 함수값이 영이 아니면 연속함수랑 불연속함수랑 곱한 건 무조건 불연속함수가 나와.
음. 내가 오늘 문제를 풀 때 요걸 가지고 계속 문제를 풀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해가 되는 친구들은 어떤 복잡한 계산을 안 해도 문제를 되게 빠르게 풀 수 있을 거거든. 물론 내가 계산하면서도 풀 거야. 자, 증명을 한 번만 해봅시다. 요거 세 개 다 증명해 볼게. 자, 우리 에프엑스는 x는 a에서 f는 연속이라고 해볼게. 음. g는 불연속이라고 해볼게. 그럼 x는 a에서 f는 연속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f가 연속이다라고 하면 쓸 수 있는 게 뭐밖에 없니? 어떤 함수가 x는 a에서 연속이다? 극한값 함수값이 같다야. a의 우극한값하고 a의 좌극한값하고 함수값이 다 같다고. 이게 다 같아. 이게 다 같다는 거야. 이거 알파라고 할게. 알파라고 할게. 다 같으니까 알파라고 해보자고. 자, g는 불연속이야. 그럼 무슨 말이냐면 limit x가 a의 우극한으로 갈 때 g랑 음, 그 다음에 limit x가 a의 좌극한으로 갈 때 g랑 그 다음에 g에서의 함수, a에서의 함수값이 다 어떻다는 거야? 다르다는 거지. 이게 다르다는 거야. 물론 뭐 둘 중에 셋 중에 두 개만 다를 수도 있는데 그냥 다 다르다고 해볼게. 그래서 다 달라서 선생님이 좌극, 우극한은 베타라고 하고 좌극한은 감마라고 하고 함수값은 델타라고 해볼게. 이렇게 델타라고 해볼게. 이게 지금 다 다른 거야? 이게 지금 다 달라? 다 달라. 이렇게. 음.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자, x가 x가 a의 우극한일 때랑 a의 좌극한일 때랑 a 함수값일 때 생각을 해볼게. 첫 번째로 둘이 더하거나 뺀 걸 한번 생각해봐. 더하거나 뺀 거. 더하거나 뺀 거. 더하거나 뺀 거의 우극한 값은 어떻게 되니? <clears throat> 얘는 우극한이든 좌극한이든 함수값은 다 알파고 g는 우극한 베타라고 했으니까 이거 알파, 뿔마, 베타 이렇게 되지. 그치? A의 좌극한은 F는 좌극한이건 우극한이건 함수값이건 다 알파야. 근데 G는 좌극한이 감마지. 그럼 뿔마, 감마 이렇게 되겠지. 얘는 뿔마, 델타 이렇게 될 거거든. 이거 세 개 같아질 수 있니? 세 개 같아질 수 있어? 지금 이게 참 그런 게 어떻게 수업을 듣는데 손을 턱에다가 이렇게 손을 대고 잘 준비를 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다 졸고 있지. 이게 같아질 수 있어? 한번 생각해봐. 내가 일에다가 일에다가 하나는 삼을 더하고 하나는 이를 더하고 하나는 일을 더할 거야. 같은 수에다가 다른 수를 더해서 같아질 수 있냐고. 절대 없지. 이거 절대 같아질 수 없어.
그러니까 연속함수랑 불연속함수랑 더하거나 빼면 무조건 불연속이라고. 이게 무조건 다르니까. 무조건 다르니까. 그럼 곱하기를 생각해 볼게. 곱하기를 생각해봐. 곱하기를 생각하면 이제 빨리 할게. F는 다 알파야. 그럼 지엑스는 우극한 베타니까 알파 곱하기 베타. F는 다 알파고 지엑스 우극한 감마. 얘 알파, 델타 이렇게 될 거야. 얘가 같으면 연속이고 다르면 불연속이지. 얘가 언제 같아질 수 있니? 네, 오늘 하자. 어. 얘 언제 같아질 수 있어? 얘가 같아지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 지금 베타, 감마, 델타는 다른 수야. 다른 수에다가 알파를 곱해서 같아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는 수밖에 없다? 알파가 영인 수밖에 없다. 알파가 영이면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 되지. 그럴 때만 같아질 수 있다고. 그래서 에프에이, 즉 이게 지금 알파인 거잖아. 알파가 영이 돼야만 얘네가 같아질 수 있다고, 연속. 이걸 꼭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 연속함수랑 불연속함수랑 곱했는데 연속이 되고 싶다? 얘가 뭐가 되면 된다고? x는 a일 때 영이 되면 된다고. 그거밖에 없다고. 어. 얘네가 영이 아니라면, 알파가 영이 아니라면 얘네들은 절대 죽었다 깨어나도 같아질 수가 없겠지. 다른 수들을 곱한 건데. 음. 그래서 이게 내용을 좀 알고 접근하는 거랑 그냥 무식하게 하나씩 다 계산하는 거랑 여기서 차이가 많이 벌어질 거야. 차이가 많이 벌어질 거라서 어, 잘했으면 좋겠어. 한번 오늘 선생님이 그냥 정석적으로 풀긴 할 건데, 음, 우선 유형 팔까지만 우리 하고 쉴게. 유형 팔까지만 하고 쉽시다. 유형 팔이 조금 다른 케이스라 팔까지만 하고 쉽시다. 지금 내가 이 설명을 사실 비반에서 설명을 하는 게 조금 무리일 수도 있어. 그냥 문제만 풀어주고 이런 이론 설명들, 문제를 좀 쉽게 푸는 팁들 안 알려줘도 되는데, 그래도 우리 좀 발전하려면 이런 고민을 좀 어려워도 계속 끊임없이 했으면 좋겠거든. 음. 우선 이백팔십일 번 어렵지 않으니까 바로 봅시다. 자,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야. 자, 선생님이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볼 거야. 자, 원래 이 문제 정석적으로는 양변 x 마이너스로 나눠볼게. 양변 x 마이너스로 나누면, 자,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 분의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거 맞니? 그럼 얘 지금 무슨 함수야? 유리함수지. 분모가 영 아닌 곳에서는 다 연속이야. 그럼 분모가 영일 때만 신경 쓰면 되거든? 그러니까 x가 얼마일 때만 보면 돼? 일일 때만 보면 돼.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 되려면 뭐만 보면 된다고? x가 일일 때만 보면 된다고. 그래서 뭐 어떻게 할 거야? x는 일에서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x가 일로 갈 때 극한값, 선생님 그냥 바로 쓸게. 요거랑 뭐랑 같아야 돼? 일에서의 함수값 에프 원이 같다고. 응. 제가 함수값 구하라 그랬잖아. 요거 구하라는 거죠, 요거. 그럼 봐봐. 항상 극한의 기본 대입이야. 분모 어디로 가? 일 집어넣으면 영으로 가지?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 영으로 가야 돼. 그래서 일, 일 집어넣으면 a가 얼마다? 이다. 이렇게 나오겠다. 이렇게. 그럼 요거 위에 식 인수분해 되지? 인수분해 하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 되니까 약분하면 없어지고 일 집어넣으면 에프 원 얼마? 삼 이렇게 나오겠다. 음, 그래서 답은 삼이 되겠네. 봐봐. 어떻게도 풀 수 있을까? 지금 두 식이 같다 그랬잖아. 두 식이 같대. 좌변에 내가 지금 에프엑스가 뭔지 모르는데 좌변에 일 집어넣으면 영 되는 거 맞니? 좌, x는 일 대입해봐. 좌변에 일 대입하면 좌변 영 되지. 영 되잖아. 그러면 얘는 일, 일 집어넣으면 이 마이너스 a 이렇게. 그래서 a가 얼마라는 거야? a가 지금 이라는 거네. 얘가 이라는 거야. 그럼 이렇게 써봐. 쓰면 인수분해 되지. 이 두 식이 같대. 에프엑스가 뭐라는 거야? 이거라는 거네. 음. 그래서 에프 원은 이렇게도 풀 수 있을 거야. 응. 계속 다양하게 보자고. 응. 결국은 선생님 계속 얘기하는 거 인수분해. 응. 그럼 이백팔십삼 번 지금 한번 해봅시다. 오늘 할 내용이 좀 많이 어렵거든. 많이 어려워서 좀 잘 봅시다. 음. 나 계속 인수정리로만 갈 거야. 인수정리로만 하자 우리. 통일시켜서. 제가 그냥 이렇게 풀어볼게. 자, 같이 봅시다. 얘 그냥 이렇게 봐봐. 지금 여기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영 되는 거 맞니? X에다가 마이너스 삼 집어넣어봐. 그럼 좌변 영 되지. 여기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십칠 에이 마이너스 삼 비 요렇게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뭐 전개, 정리하면 b는 마이너스 구 에이 나오나? 이렇게 나오면 맞니? 응. 요거 하나 얻을 수 있겠네. 그 다음 또 뭐 하냐면 나 에프이가 사라는 걸 알잖아. 이 집어넣어 볼게. X에다 이 집어넣어봐. 이 집어넣으면 오 곱하기 에프이. 이게 이, 이 집어넣으면 팔 에이 더하기 이 비 이렇게 나오지. 응. 그럼 여기 얼마냐면 에프이가 사니까 이십. 그럼 사 에이 더하기 b는 여기다 쓸게. 사 에이 더하기 b는 이십 이렇게 나오겠다. 그럼 b가 마이너스 구 에이니까 마이너스 오 에이는 이십, a는 마이너스 사 나오나? 이렇게. 그럼 b는 마이너스 삼십육 나오나? 아니, 플러스 삼십육 나오나? 이렇게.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봐 그냥. 이게 제일 빨라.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삼십육 엑스니까 이거 인수분해 할 수 있지. 선생님 마이너스 사 엑스로 묶을게. 마이너스 사 엑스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구 나오잖아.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네. 음. 그럼 에프엑스가 뭐라는 거야? x 플러스 삼 곱하기 에프엑스가 얘니까 요게 에프엑스라는 거네. 이게 에프엑스. 음. 그래서 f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십이 곱하기 마이너스 육, 십이 곱 맞아? 마이너스 삼. 왜?
A가 마이너스 이 아니야?
아, a가 마이너스 이구나. 음. 그럼 여기도 잘못됐지. 그러면 여기가 열여덟인가? 음. 와, 하필이면 또 이렇게 숫자를 또 이렇게 나오겠네. 음. 그럼 삼십육 마이너스 삼십육이 답이 나오겠다. 어. 그래서 인수분해로 풀 수 있어. 결국은 다 인수분해야. 극한도 인수분해고 다 인수분해다. 그럼 우리 이백팔십육 번을 같이 한번 해볼게, 선생님이랑. 음. 이백팔십육 번. 계속 얘기하지만 인수분해만 잘하면 사실 되거든. 인수분해만 잘하면, 잘하면 다 만들 수 있어. 지금 얘도 봐봐. 얘 지금 인수분해 보이니? 요거 x제곱으로 묶으면 ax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지. 얘는 마이너스로 묶으면 ax 플러스 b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그럼 내가 ax 플러스 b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일에 ax 플러스 b 이렇게 묶이겠네. 이렇게. 그럼 에프엑스가 뭐라는 거야? 요거라는 거네, 요거. 라는 거네. 끝났지? f 마이너스 일이 일이고 에프 일이 이라 그랬으니까 집어넣으면 ab 찾을 수 있겠다. 다시 해봐, 꼭. 응. 이백팔십칠 번도 봐봐.
이백팔십칠 번. 얘는 아까랑 좀 달라. 인수분해가 잘 안 보여. 인수분해 잘 안 보이는데 똑같아. 항상 똑같아. 여기 지금 보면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잖아. 선생님 이거 두 가지로 풀어볼게. 잘 봐봐. 얘 지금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지. 이렇게 되지. 그러면 내 에프엑스가 뭔지 모르는데 일 집어넣으면 영 되고 이 집어넣으면 영 되잖아. 그러니까 x에다가 일 집어넣어보고 x에다가 이 집어넣으면 a, b를 찾을 수 있을 거야. a, b를 찾을 수 있을 거야. 계산 안 할 거야? 나 계산 안 할 거야? 그럼 a, b 찾아서 넣으면 인수분해에서 또 에프엑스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께서 얘기하지만 나는 인수분해가 쉽게 보일 때는 인수분해를 할 건데 이런 거 난 인수정리로 푸는 걸 좋아해. 그래서 한 번만 보여줘 볼게. 한 번만. 자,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에프엑스가 얘랑 똑같잖아. 얘가 지금 뭐냐면 최고차항의 수가 일인 삼 차식이지. 맞니? 최고차항의 수가 일인 삼 차식이니까 에프엑스가 어떤 꼴이 돼야 될까? 에프엑스가 어떤 꼴이 돼야 돼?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런 꼴이 되면 되는 거 맞니? 에프엑스는 무조건 이런 꼴이 될 수밖에 없지. 그래야 최고차항의 수가 일인 삼 차식이 튀어나오잖아. 그럼 나 C만 찾으면 에프엑스 바로 찾아지지. 어떻게 찾으면 돼? 알고 있는 게 뭐가 있지? 여기에 이 차항이 얼마야? 영이야. 이것만 쓸 거라고. 여기 지금 이 차항이 영이잖아. 내가 여기서 이 차항만 만들어 볼게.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하면 이 차항 만들어지지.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씨엑스 제곱이야. 나오는 게 뭐밖에 없냐면 씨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밖에 안 나와. 이게 뭐가 돼야 된다고? 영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C가 얼마? 삼. 끝났네. 에프엑스 x 플러스 삼이라고. 음. 그래서 에프 원은 사고 에프 이는 오다. 음. 난 이걸 선호한다고. 항상 인수정리로 푸는 걸 선호한다고. 음. 그래서 인수분해 할 때 사실 많이, 많은 걸 하고 왔으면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아. 음. 그러면 쉬었다 합시다. 쉬었다 하자.